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시편 삼십구 편 칠 절의 말씀대로 오늘 우리의 소망 되시는 주님을 향해 마음껏 부르짖고 기도할 때 놀라운 회복과 치유의 역사를 체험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대하시는 귀한 목사님이십니다. 네, 우리 화성에 있는 활화산 영성원의 원장님이시고 능력의 기도자 되시는 부흥사 우리 정하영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목사님 늘 그냥 인자한 모습에, 예, 오늘은 더 빛이 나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활화산 영성원은 예, 뜨겁게 늘 그렇게 기도가 드려진다고 있, 있다고 들었는데요.
<laughs> 예, 예. 예, 매주 목요일마다 아, 낮 열두 시에서 세 시간, 그 다음에 여섯 시에서 세 시간, 그 다음에 밤 열한 시에는 각자 기도 해서 한 세 시간, 한꺼번에 아, 하루에 아홉 시간을, 예, 이게 이제, 예, 코로나니까 날마다는 못하고, 예, 집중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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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네. 아, 정해진 시간에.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지방에서도 이렇게 많이 오고 계셨어요.
아, 그래요.
예, 예,
네. 세 시간 예배가, 어, 사실 예전에는 그것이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드려졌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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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도 어릴 때는. 어, 그런데 이제는 어느 순간에 뭐 한 시간 예배로 끝나고 이렇게 정리화됐어요.
그렇죠.
근데 활화산영, 네.
저 찬양을 한 시간 해요.
아, 뜨겁군요.
그리고 설교를 한 시간 이내.
할렐루야.
가장 좋은 설교는 사십 분.
네.
<laughs> 그 다음에 기도는 한 시간 이상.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프리카에 가니까 근 뭐 한 시간 반, 두 시간을 찬양하더라고요.
예. 찬양을 오래 하죠.
아, 기뻐가지고 그렇게.
예. 예, 먼저 찬양이 열려야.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바로 그런 뜨거운, 예, 찬양과 말씀과 기도가 살아있는 것이 화성에 있는 활화산 영성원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정하영 목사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을 말씀으로 또 상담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네, 우리가 놀라운 은혜를 함께 나눌 것입니다.
예.
예, 그러면 첫 번째 분부터 연결해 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네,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예, 예.
<laughs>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용인에 사는 김종필이라고 합니다.
김종필 장로님?
아닙니다.
집사님?
예,
네네. 아, 음성이 좀 힘이 드신 것 같은데 오늘 김종필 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정하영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좀 크게 해주세요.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집사님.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집사님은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시나요?
아, 저는 어, 육 년 전에 어, 사고로 척추가 부러져가지고
네.
어휴,
추가.
하반신 마비가 됐습니다.
어휴, 주여.
네.
예, 그래가지고 지금 뭐 하반신이 전혀 움직이지가 않고 어, 대소변 또
어,
음.
감각이 없고 그렇습니다.
아,
예. 그러면 휠체어를 타고 계시나요?
휠, 예, 휠체어로 이동하고 이러죠.
음, 음.
아,
어떻게 몸의 하체 고통은 어떠세요?
통증은 어, 그때보다는 많이 줄었습니다. 하나님이 어, 그때 제가 기도원을 한번 갔었는데 그때 성령을 받고 그럴 때 이제 이 통증을 많이 완화해 주셨어요.
예. 네.
약을 먹어도 안 되는 거를 잠도 못 자고 그랬었는데 어, 많이 치료를 해 주셨고 요즘은 이제 통증약을 안 먹습니다.
예. 네. 아, 통증약을 옛날에 많이 아프셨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아,
예, 예.
치, 저, 손길이 있었을 것만요.
예, 예, 예.
네.
그래가지고 뭐 지금은 통증이 뭐 그때에 비하면 십분의 일도 안 되죠.
아,
예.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마흔아홉입니다.
아이고, 아직 젊으시네요.
아, 마흔아홉이면 한참 활동할 때, 아니, 어떻게 그렇게 다치셨어요?
예, 예, 한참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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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일을 하다가 지붕이 무너져서
음,
아이고, 주여.
예,
깔려가지고
네.
예,
예, 그렇게 됐습니다.
예.
음,
지금 나이가 드시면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 협착증, 또 이렇게 골반 쪽에 뼈, 그 다음에 다리, 예, 그 다음에 이제 자꾸 내려오면서 발까지 아프신 분들이 많아요.
예, 네,
예, 특히 나이가 드시면서 그런 분들이 많고 젊은데도 그러신 분들이 갑자기 오는 경우도 있고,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 집사님은 큰 사고로 말미암아
네,
음,
네.
척추에 문제가 생긴 거고, 그래서 우리 인간적으로 볼 때는 아, 좀 뭐 도저히 안 된다 그러지만 하나님께서 또 더 강한 은혜를 주셔서 고통을 제거하고 통증을 제거하듯이 에,
아멘.
아멘.
허리와 다리에 힘을 주시고, 어떻게 보면 베드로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자를 일으킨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이거든요.
아멘.
에, 우리 에, 에, 집사님도 지금 연세가 사십구 세면 아주 청년입니다.
네.
그래서 남은 인생에 하나님의 일을 걸어다니면서 전 세계로 다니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능력을 전도하는 간증인이 되길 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음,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집사님 같이 기도해요. 어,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
주여.
어, 불의하게 아버지 하나님 예상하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허리에 사고를 크게 당하였나이다.
오, 주여.
그러므로 말미암아 많은 통증과 고통이 있었으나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지금은 통증이 거의 사라지고 있습니다.
아,
아멘.
그러나 이제는 나이가 젊음에도 불구하고 바라볼 수 없고 기대할 수 없고 상상할 수 없는 걸로 아버지 하나님이 간주하였으나 이제 말씀을 통하여 할 수 있겠는데 무슨 말이냐?
주여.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고 하였사오니 믿음을 다시 주시고 다시 기대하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창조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인간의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된다는 믿음으로 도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젊은 나이에 미래를 받아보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는 통로가 되길 원합니다.
주여. 아멘.
마음을 강하고 굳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르짖고 간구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예상하지 못한 누구도 경험하지 못하는 특별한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이 시간 아버지 허리에 다리에 새로운 힘을 주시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로운 힘을 주신다고 하였사오니 그 힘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일어나 걸어라 뛰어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기를 원합니다.
아멘.
감사하며 축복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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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사야서 육십 장에 나오잖아요.
아멘.
예, 그것을 꿈꾸고 빛이 임하기만 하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네, 집사님 계속 힘내시고요.
네. 예, 예.
네, 우리 정하영 목사님과 아, 가끔 또 통화하시고 기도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십 대시면 정말 한참 일하실 나이인데.
그러니까 사십 대 예, 초반에 그런 사고를 당해서 참 인생에 이런 사고를 예의치 않게 당하면 참 절망할 수밖에 없고 자기뿐이 아니라 온 가족이 예, 그래서 자포자기 상태인 것 같은데 요즘 보면은 어, 난치병, 불치병, 희귀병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네, 네, 그래요. 예. 그렇죠.
그런데 이게 이제 세계적인 신유사역자들하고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생각이 달라져요.
네. 아.
예, 그 안 된다는 생각이, 아, 저 어떻게 저런 것도 갑자기 몸무게가 삼십 킬로그램 이상이 빠지기도 하고 키가 크기도 하고 뭐 그런 것은 한번 바람이 불면, 빛이 비치면, 예, 불이 떨어지면, 예, 그런 생각을 예, 우리도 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많이 경험했지 않습니까?
네. <laughs> 네. 어. 네. 네. 아멘. 그렇군요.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왜 그게 안 일어나느냐.
네.
이게 좀 배가 불렸다고 할까요?
네.
예, 병원도 많아지고 의료비도 별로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기대를 안 한다는 얘기예요.
네. 네. 그렇죠.
예, 하나님의 능력을 추구하지도 않고, 그래서 부르짖고 하나님께 기도하고픈 마음, 이게 지금 많이 사라지지 않았나.
네. 네. 그래서 그것을 네, 오히려 은혜다.
그래서 배고픈 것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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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딩크, 예, 히딩크 감독이 I am hungry 했듯이 hungry 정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아, 결국 어쩌면 코로나 이 팬데믹 상황이 그런 어려움을 통해서 예배의 소중함을, 또 우리가 함께 찬양하는 그 시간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는 것처럼 약간의 어려움이 오히려 또 은혜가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예. 예. 그럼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우리가 늘 아, 믿음의 사람들은 긍정적인 예, 그런 신앙으로, 예, 긍정의 마인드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또 그렇게 믿음으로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예, 예, 예. 아멘.
네, 계속해서 다음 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요, 이래은 집사님이고요.
네, 오늘 이래은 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활화산 영성원 정하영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네네.
인사 나누시죠?
예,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반갑습니다.
집사님. 예, 예.
네네.
네, 네, 이래은 집사님.
집사님. 예, 이래 집사님.
네, 네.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 우리 정하영 목사님께 말씀해 주실까요?
네네. 저희 이 다론 권사님께서요,
네.
아, 지금 몸이 좀 안 좋으시고 허리가 협착증으로 어, 너무 안 좋으시고 지금 다리까지 다 저려오고 있거든요.
아, 그분은 우리 집사님하고 어떤 관계신데요?
저희 친정 아버님이세요.
아버님, 네.
아, 음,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팔십칠 세.
아, 팔십칠 세.
<laughs> 네.
예.
그리고요.
저희 어머님이 백 세에 올해 일월 달에 돌아가셨는데 한 이, 삼 개월밖에 고생을 안 하셨어요.
음. 아유, 주여. 네. 네.
그래서 저희 이모님이 지금 백십 세인데 예, 건강하셔요.
아, 장수 집안이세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요즘 보면 자, 이제 장수하시는데
네. 네.
네.
예, 건강해야 돼요. 아프지 않아야 돼요.
아멘.
네, 아멘.
그래서 아, 우리 에, 아, 아, 친정아버지 아까 이 권사님, 예, 이
친정 아버님. 음.
네네.
권사님이 연세가 팔십칠 세 되시더라도
음.
네.
하나님은 고칠 수 있으시고 지금 뭐 한 이십 년, 십 년, 이십 년 더 건강하게 사는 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은혜를
할렐루야. 아멘.
아멘.
나타내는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다른 분 같으면 아유 그 정도 사셨는데 뭐 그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느냐. 근데 우리 집사님이 자기 병도 아니고 아버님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그 믿음이 아주 좋으신 분.
<laughs> 네. 네, 지금 백 세 세대니까 아직 팔십 세 되면 어, 지금 이제 중년입니다.
<laughs> 예. 네. 예, 예.
그죠?
그렇죠.
예.
네, 그래요. 또 다른 기도 제목 말씀해 주실까요? 음.
어, 부- 엄마도 건강하고
예.
저희 가정도 편안하고 그리고 또 저도 건강하고 저희 식구들 다 건강하고 빌려준 돈 좀 받게 좀.
예. 예.
<laughs>
<laughs> 예, 그것도 좋은 기도 제목입니다.
그럼요. 네.
특히 이렇게 어려울 때, 예, 어떤 분들은 예, 이제 다 이제 못 받는 걸로 생각했는데
네.
네.
갑자기 예, 예, 돈을 가지고 왔더래요.
아유, 할렐루야.
그것도 오래전에 잊어버릴 만한데.
네. 그러니까 심령의 감동을 <laughs> 받게 해야죠.
예. 예, 예. 그래서 하나님이 움직이시면 예,
네. 상황도 좋아지고. 아멘.
아멘.
재정도 사업도 자녀 문제도 모든 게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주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 네. 아멘.
아멘.
우리 집사님 같이 기도할게요.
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친정 아버님께서 팔십칠 세임에도 불구하고 기도하고픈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 제목을 올리는 우리 이렌 집사님 정말 믿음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제 백 세 시대, 백십 세 시대에서 오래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요 누워있는 것이 더 아버지 하나님 아픈 상황도 있습니다. 움직이지 못하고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나타내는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을 가진 자들은 아버지 하나님 건강할 수 있도록 기도로 방어하고 아버지 하나님 아픈 상황이 왔을 때 기도로 고치며 새로운 창조를 일으키는 장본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믿음으로 말미암아 도전하게 하여 주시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아멘.
반드시 의인은 승리하리라 하는 말씀대로 부활의 영을 믿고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그것을 보여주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세상에서는 자기의 힘으로 아니면 거짓으로 성공하고 보일지 모르나 마지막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에 형통하고 마지막에 축복을, 마지막에 형통을, 능력을 보여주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 주님.
특별히 가정을 위해서, 형제를 위해서 기도하며 받지 못한 재물을 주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생사화복도 주께 달려있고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하였사오니 재물 얻을 능력도 주신다고 하였사오니 하나님을 철저히 믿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아멘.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과 사뿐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축복과 저주도 이 세상의 세밀한 것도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 모든 걸 그렇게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하나 나갈 때 하나님의 손길을 어, 체험하고 간증하는 장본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네, 집사님.
네.
네, 기도 제목 올리신 거, 네, 어, 계속해서 기도 드릴게요.
네.
힘내시고요. 좋은 소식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목사님 가족이, 예, 그러니까 신앙의 그 어떤, 예, 흐름은 몇 대부터 이렇게 시작되셨어요?
이, 지금 이 대밖에 안 돼요.
어, 그래요.
저 이모님이 처음 믿으시고 저희 어머님 또 저희 사촌 형님이 최근에 지옥은 가지 맙시다라는 책을 간증집을 냈는데, 예, 목사님은, 예, 목사님이시고 또 사십 년을 에, 아홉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철야를 하는데 강단에서 어, 그냥 그 부르짖는, 그냥 소리내서 사자같이 부르짖는 그런 기도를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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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책을 쓰셨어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어, 네, 네, 어,
아, 그게 몸도 탄탄하시고 지금도 건강하시고 지금도 개척하겠다고 하시는데 형수님의 몸이 좀 안 좋으셔서, 예, 그래서 참 저도 가만히 보니까 예, 그분 영향을 이십 대 때 그 밑에서 신앙 훈련을 받았는데요.
네, <laughs> 네. 아, 그럼요. 예, 그렇죠. 네,
그게 엘리사를 통해서 엘리사가 엘리야의 영을 받았듯이 저도 그분의 그것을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유, 뭐 사자후가 목사님도 엄청나게 대단하십니다.
예. 예. 아, 이거 이제 우리 형님에 비하면 아직도 뭐 그냥 예.
<laughs> 네, 네, 항상 네, 그러한 마음에 또 이렇게 에, 가족 중에 멘토가 있으셨으니까 이렇게 훌륭한 또 목회자님이 예, 이어지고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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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또 저 사촌 저 매형은 중국 선교사로 가셔서 한족을 한 오백 명 어, 북경에서 서, 저, 교회를 세우셨고 또 신학교를 한 이십 년 이렇게 지금 추방당하셨어요.
네, 네. 어, 그러시군요. 어, 그러시군요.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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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주에 사시는데 지금 줌으로 매달 예, 그 저 신학 교육을 하고 계시고, 예, 예.
아, 좀 아쉬운 게 좀 있습니다만. 네, 음, 예배를 인도하고, 예. 아, 신학교 가고요. 네,
또 조카들도 아, 목사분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아유,
예. 여인 하나 때문에, 예, 그런 그 주위에 그러다 보니까 그게, 야, 이게 신앙의 뿌리가 참 무시할 수 없구나.
그렇군요. 네.
예, 그런 걸 봤습니다.
아유, 그럼요. 네.
예.
어, 그거를 첫 번째 믿으신 분이
그 이모 할머니 백십 세 지금 살아계신 분.
이모. 어, 그렇군요.
예, 예,
하늘의 밀알이 되셔서 아, 이렇게 귀한 믿음의 명문 가문, 예, 목회자 가정을 이루고 계십니다.
예, 예.
네, 여러분도 오늘 이렇게 함께 하시는 분들이 바로 그러한 축복의 가정임을 여러분 자부심을 갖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어, 저는 어, 운정에서 살고요.
네, 네,
운정이고요. 음, 교회는 영광교회 다니고 있습니다.
네, 조남이, 아, 이 권사님.
이윤희 권사고요. 이윤희 권사.
아, 이윤희 권사님.
네, 네, 우리 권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활화산 영성원 정하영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네.
인사 나누시죠?
에, 권사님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네, 이렇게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이 권사님 기도 제목을 목사님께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희는 어, 이재범 남편인데요.
네,
암 수술을 했어요.
아,
네.
예. 그래서 회복 중에 있는데 기도
어느 부분을 수술하셨어요?
부탁드립니다.
네.
암, 위암이요.
위암이.
아,
네.
아, 수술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한 지금 삼 개월 정도 됐어요.
아, 얼마 안 되셨네요. 예.
네.
예. 어제 저녁, 어제 낮에부터 오신 분도 육십 대 초반이신데 유방암이 있어서 이게 이제 오 년 전에 절개 수술을 하셨는데, 에, 올해 초에 폐 쪽으로 조금 이게 전이가 됐다고.
네, 어, 네, 그래요.
그래서 어제 철야까지 하고, 어, 그래서 안수를 그냥 삼십 분을 했어.
네, 어휴, <laughs>
그냥 매번 삼십 분씩 막 뜨겁다고 막 그래서 머리를 만져보니까 차가운데 안수하고 나니까 뜨거워지는.
대단하십니다. 네, 어, <laughs> 네, 네.
그래서 이 가끔 보면 전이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이, 그래요.
그래서 우리 권사님도 에, 수술하셨으니까 이제 기도로 방패를 이제 말씀의 검으로 성, 성령의 검으로 말씀의 칼로 이 전이를 못하게 아예 불로 태워버리고
음, 음. 아멘.
네.
바람으로 쓸어버리고 물로 완전히 씻어버려서 건강하게 아무 흠이 없고 발견되지 않도록 그렇게 기도로 무장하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또 다른 기도 제목 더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예. 그럼 제, 제가 허리 수술을 했는데요.
네.
네.
허리, 예, 허리가 지금, 어, 다 낫진 않았어요. 저.
네.
네.
그래요. 허리 쪽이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완전하지 못한 경우가 좀 이렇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또, 네. 네.
그것도 큰 건 했으니까 기도로 마무리하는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목사님, 저 우울증이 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네.
지금 요새 코로나 이 시대 때문에 또 이렇게 그러다 보면 각자 힘들어지니까 서로 소통이 안 되고 조금 이렇게 이제 에, 마음에 에, 이렇게 친절하지 못하고 포용하지 못하다 보니까 에, 지금 그런 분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렇죠. 예.
에, 그래서 우리 권사님 힘내시고 이럴 때일수록
네.
네.
찬양과 기도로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 남편을 위하여 보호하며 위로하며 아버지 봉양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위암 수술을 한 지 삼 개월 되었습니다.
주여.
지금 건강하게 그래도 이렇게 발견하고 수술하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경우 또 주위에서 전이되어
아멘.
주여.
이것이 나중에 또 확산되는 경우가 있사오나 우리 권사님은 지금 삼 개월밖에 안 되는 초기에 아버지여 큰 것을 칼로 의사의 손으로 수술하여 싸우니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성령의 바람으로
아멘.
아멘.
쓸어주시고 성령의 물로 완전히 깨끗하게 하셔서 다른
아멘. 아멘.
아멘.
데 전이되게 하여 아닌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깨끗하게 무결하고 무흠할 수 있도록 몸을 그리스도의 몸같이 아버지 하나님 깨끗하게 만들어
아멘.
아멘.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그 몸은
주여.
아멘.
남녀 여종에게 성령의 능을 부어준다고 하셨듯이 하나님께서 거룩한 몸으로 성전으로 인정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그리고 또한 우리 권사님 허리 수술을 하셨습니다.
아멘.
그 허리가 재발되지 않도록 또 모든 것이 순조롭게 잘 마무리되도록 아버지 기존 뼈와
주여.
아멘.
잘 조화되도록 주여 함께 하셔서 더 건강하게 더 흔들리지 않게 허리와 다리와 모든 뼈와 그 골다공증도 없어지고 약함도 없어지고 뼈와
아멘.
아멘.
세포와 신경과 조직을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마음도 우울하지 않고 기쁘고 즐거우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예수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생수의 강이 흘러나고 얼굴에서 빛이 나며 아버지 하나님 즐거움이 아버지 주위로 확산되고 전달되는 통로가 되길
아멘.
아멘.
원합니다.
아멘.
아멘.
축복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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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믿음으로 이렇게 구하는 기도마다 예, 하나님은 들으신 대로 행하신다고 했는데, 예, 목사님의 또 그 우렁찬 능력의 기도가 아, 오늘 함께하는 모든 분들도 동일하게 그렇게 예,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laughs> 아주 은혜가 충만한 시간입니다.
예.
네, 네, 그렇죠.
그 동성 기도할 때는 천장이 떠나가도록, 허리가 끊어지도록, 창자가 그냥 터지도록 부르짖으면 여기에서 모든 몸이 수술됩니다.
예, <laughs> 아멘. 네. 아, 아, 할렐루야.
그걸 느낍니다. 툭툭툭 치쳐나가고 그렇게 그냥 소리쳐서 외칠 때, 또 합심해서 했을 때, 거기다 또 안수까지 들어가면, 예, 말씀 듣고 찬양한 다음에 완전히 그냥 가만히 장작, 물 묻은 장작도 그냥 거기다가 휘발유 쫙 뿌리고 기름 뿌리고 그냥 불 붙이면 완전히 타버리는.
네, 네, 그렇죠. 아멘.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잘 들. 아멘.
예,
활화산 영성에서 영적으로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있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
어, 목사님께서 친히 또 인도해 주셔서 예, 성도님들은 참 많이 좋아하시겠어요.
예, 예. 그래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 이제 남편도 아프고 나도 아프고 또 이제 여러 가지 또 아까 말한 대로 경제적인 상황이나 이런 것이 엄습해 들어올 때 위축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사도 바울은 뭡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전혀 개의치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지배하는 거죠.
아멘. 그렇죠.
땅을 지배하는 거죠.
네,
근데 우울증과 나중에는 목회자분들도 탈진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아픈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왜냐, 목회의 짐은, 영적인 짐은 너무 힘들거든요.
네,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겨나가지 못하면 거기다 재정적인 어려움도 있지, 또 누구한테 말 못하는 그, 그런 것도 있지.
네,
그래서 이것을 토해서 그냥 다 쏟아내버려야 돼.
네,
토설해야 돼.
아멘.
예, 그러다 보면 뭐 걱정이 있건 뭐건 배짱이 생깁니다.
아멘.
예, 예.
네, 그것이 곧 믿음입니다.
예. <laughs>
<laughs> 네, 활화산 영성원의 정하영 목사님은 아, 여러분의 예, 기도 제목을 계속해서 또 상담해 드리고 기도해 주실 것입니다. 네, 목요일 예, 낮, 네, 그리고 오후 여섯 시, 밤 열한 시, 네, 우리 목사님과 함께 활화산 영성원에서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열두 시, 오후 여섯 시, 밤 열한 시. 예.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은 이처럼 뜨겁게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는 시간이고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한 주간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모두가 승리자 되시길 바랍니다. 샬롬.
샬롬.